안녕하세요. 두산로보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10일 화요일이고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제 퇴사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의 퇴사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퇴사남이 오늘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장 초반에 이제 엄청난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하면서 장중 최저가 마이너스 12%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재차 이렇게 아랫꼬리를 달아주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아마 놀란 가슴을 쓸어내릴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반등이라도 나와줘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장 초반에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는 거는요, 거의 반대매매가 한번 충격, 이런 반대매매로 인한 충격이 발생한 이후에 누군가가 그런 물량을 다시 흡수하는 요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국민연금에서 어저께 이렇게 기사가 하나 나왔죠. 국민연금 두산에너빌리티 분할 합병안 찬성한다. 근데 이 찬성이 이런 조건이 있었어요. 자, 두 회사 기준 주가 주식 매매 예정가보다 높은 경우를 조건으로 한다. 그때 말씀을 드렸던 이 금액을 놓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금액. 자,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80,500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29,900원. 대략 이 금액을 놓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 금액보다 현재 지금 주가가 아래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이 위의 금액을 위의 금액으로 끌어올려주면 우리가 찬성을 하겠다. 이 이야기가 되겠고요. 두산로보틱스 역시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그렇지 못한 상황으로 지금 주가가 흘러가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제 두산로보틱스 장 초반에 이런 기사. 자, 오늘 9시 30분경에 이런 기사가 하나 뜬 거죠. 자, 두산로보틱스 재편안 좌초 위기, 위기의 급락. 그냥 아직 확정이 된 건 아니고 그냥 위기, 그런 위기가 있기 때문에 급락이 발생을 했다. 이거는 솔직히 개미털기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 이렇게 충격이 발생을 하고 난 이후에 제가 소통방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저점 여기 50,800원 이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가 신규 상장 이후에 강하게 저점을 찍고 강하게 상승이 한번 나왔던 이때의 시가예요. 시가. 이날의 시가. 이날의 시가이고, 제가 말씀드렸던 59,100원은 이날의 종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의미 있는 캔들을 기준으로 제가 설정을 해드린 거고요. 자, 그런 이후에 오늘 충격이 발생하면서 50,800원 그 의미 있는 캔들의 시가를 터치를 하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길래 제가 소통방에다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반등. 자, 주총 2일 앞두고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지만 V자 반등 전 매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이 된다. 그리고 어제도 제가 분봉상 이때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가 금액이 얼마냐면 56,150원. 이때 추가적으로 지속적인 이런 하락이 발생을 하고 난 이후에 자금이 이때 한번 들어왔어요. 이때 들어오고 나서 추가적으로 유지는 되진 않았어요. 유지는 되지 않고 거래량 없이 다시 한번 눌리고 있길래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 드렸는데 여기를 그냥 뚫고 내려간 거예요. 여기를 뚫고 이렇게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장 초반에 엄청난 급락이 나왔었죠. 이때 아마 반대 매매가 속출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50,200원 딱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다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흐름이 유지가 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내려면 오늘의 시가 잘 보셔야 되고, 종가 기준으로 오늘 시가 돌파가 되는지 잘 체크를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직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주총이 12일이고 아직까지는 시간이 있습니다. 시간이 있기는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이 금액을 돌파하는 거는 사실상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만약에 반대가 사실상 기권을 선택을 한 거죠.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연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기권을 선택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두산로보틱스 그리고 에너빌리티가 만약에 이 금액보다, 이 현재 금액보다 더 아래에서 주총이 열릴 경우에 이 반대하는 분들에 대한 매수 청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다 받아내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엄청난 자금이 투입이 될 거고, 이렇게 됐을 경우에 합병 조금은 부담스러운 부분으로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일단 저점에 일단 확보를 해 놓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 평단을 저점에 보유하는 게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여기 저점에 매수를 해놓고 그 부분에 대해서 기다리시면 되는 거다. 그쵸? 여기서 저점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뭐 손절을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다시 반등이 나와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만 상승이 나오더라도 대략 40%, 50%는 거뜬하게 먹고 갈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점에 지금 이렇게 눌러줬을 때 매수를 진행을 해서 확보를 해놓는 게 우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엄청난 하락이 발생을 했잖아요. 그쵸? 엄청난 이날 이후에 잘 흐름을 유지해 주고 있다가 시장 충격이 발생하면서 뭐 지수 영향도 있을 거고요. 아마 엄청난 하락이 발생을 했어요. 하지만 이때부터 엄청나게 외인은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 이유는 지분율이 지금 23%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세요. 지분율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그때까지만 해도 23%였는데 지금 더 올라갔어요. 그쵸? 이럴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소액 주주님들 한번 앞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소액 주주님과 동일하게 12일 아마 외인들의 찬성표가 유효하게 나오지 않을까. 외인이 가담을 하기 위해서, 그쵸? 찬성에 대한 이런 합병 찬성에 대한 가담을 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모아가는 게 아닐까. 외인이 굳이 이렇게 모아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쵸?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 굳이, 그쵸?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합병이 된다 하더라도 뭐 당장 이렇게 돌려서 뭐 급등이 나와서 막 이런 강한 뭐 이런 강한 상승이 나오겠냐마는 지금 일단 저점에 보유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상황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사실상 정치 이런 테마주가 지금 엄청나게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면서 수급이 이런 기술주라든지 정책주에 쏠리지 않는 상황이다라는 것 뿐이지, 이런 상황에서는 뭐 거의 매수가 진행이 되어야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저점에 보유하지 않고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데 추가적으로 매수를 한다. 그러면 물론 어차피 여기서 사든 여기서 사든 저점이긴 저점이긴 해요. 어차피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놓고 봤을 때는. 그렇지만 더 저점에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런 공포심리, 그쵸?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런 위기, 이런 악재성 기사 때문에 매도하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정치 테마주가 뭐 지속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뇌동매매가 일어나는 상황도 발생할 수 그런 부분을 배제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도하는 심리 이런 것들로 아마 밑에서 받아먹으려고 하는 세력들의 요런 이용하는 것밖에 안 돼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요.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오히려 지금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매수를 진행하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제가 오늘도 계속 이렇게 오늘 하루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신성델타테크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HLB 같은 경우에도 오늘 흐름 잘 유지해주고 있으나, 자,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 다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렇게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오후에 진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긴장 늦추지 마셔라. 자, 그리고 국내 증시 브리핑도 넣어드리고, 자, 에이텍 관련해서 신규 매수 절대 하면 안 된다. 이런 자리에서 솔직히 신규 매수 하고 싶으신가요? 여기서 거꾸로 생각을 해보세요. 진짜 이거 지금 단기 250%가 급등이 나와준 거예요. 이 밑에서 잡으신 분들이야. 뭐 100% 이상, 뭐 많게는 200% 이상, 그쵸? 그런데 여기서 팔아야 내 돈이 되는 거예요. 매도를 해야 내 돈이 되는 거다. 맞죠? 그런데 여기서 한번 치고 내려오기 시작하면 진짜 손 쓸 틈 없이 쳐박는 게 정치 관련주이고 테마주입니다. 네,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거 한번 빠져 내려오기 시작하면 아마 여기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뭐 상상도 하기 싫으네요. 예, 일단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거의 정치 테마주는 이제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런 소통방에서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 이렇게 이탈했지만 정확한 타점 다시 한번 잡아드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두산로보틱스 물론 동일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그럼 두산로보틱스도 예외가 될 수는 없죠. 제가 반드시 복수할 수 있게 앞에서 물리셨던 분들, 그리고 수익 날 수 있게 제가 이끌어 드리겠다. 아시겠죠? 말씀드렸죠? 자, 그러니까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대응 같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5799-3355 두로라고만 남겨주세요. 두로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소통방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자, 급등주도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느 종목이 나갈지 모르고 급등주는 지속적으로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고, 자, 꿀벌 ATM이죠. 꿀벌 ATM 이것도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꿀벌 ATM 한번 볼게요. 꿀벌 ATM도 어저께 실패를 했지만 GNC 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오늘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줬어요. 돈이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어차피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들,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선별을 해드리는 거고요. 자, 오늘도 아침에 제가 8시, 오전 8시에 올려드린 거예요. 어제 마저 정리를 못하고 오늘 아침에 올려드린 건데, 어쨌든 장 전에 올려드린 거잖아요. 그래서 슈프리마 오늘도 상승 나왔고요. 진양도 상승 나왔고, 거의 다 아마 상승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종가는 종가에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자, 이런 종목들 외에도 제가 추가적으로 그 이외의 종목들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고, 급등주. 자, 010-5799-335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던지, 자, 두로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반드시 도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주총 12일, 일단 이 이후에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제가 필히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요. 그 전에 얼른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저점 잡을 수 있는 기회 잡아보시면 좋겠고요. 타점이라든지 대응 전략 이런 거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